솔직히 심연이었으면은 이렇게 방송 안 했어. 심연이었으면 바로 안에 넣고 했어. 돈에 올 때마다 당겨 올리고. <laughs> 좋겠다. 어디로 놀러 가는데? 좋겠다. 재밌겠다. 아주 그냥 살판 났네? 어? 재밌겠다. 가평 풀빌라? 와. 집에서 쉴래요? 아, 나도 집에서 쉬고 싶어. 나 진짜 일주일만 그냥 집에서 푹 쉬고 싶어, 제발. 요즘 너무 바빠. 다음 달에 휴가 받는데 호캉스 혼자 즐기려고요. 오, 호캉스 좋지. 호캉스도 진짜 좋은 것 같아. 나도 호캉스 즐기고 싶어. 좌표 드릴게요. 오세요. <laughs> 5번 가능하시냐고요. <laughs> 참고로 저는 하나 말하자면은 피임칩을 껴서 콘 안 껴도 돼.